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45장 1절에서 15절입니다. 창세기 45장 1절부터 15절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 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은 바카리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내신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당신들은 속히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아뢰기를 아버지의 아들 요셉의 말에 하나님이 나를 애굽 전국의 주로 세우셨으니 지체 말고 내게로 데려오사 아버지의 아들들과 아버지의 손자들과 아버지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고센 땅에 머물며 나와 가깝게 하소서. 흉년이 아직 5해가 있으니 내가 거기서 아버지를 봉양하리이다. 아버지와 아버지의 가족과 아버지께 속한 모든 사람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겠나이다 하더라고 전하소서. 당신들의 눈과 내 아우 베냐민의 눈이 보는 바 당신들에게 이 말을 하는 것은 내 입이라. 당신들은 내가 애굽에서 누리는 영화와 당신들이 본 모든 것을 다 내 아버지께 아뢰고 속히 모시고 내려오소서 하며 자기 아우 베냐민의 목을 안고 우니 베냐민도 요셉의 목을 안고 우니라. 요셉이 또 형들과 입 맞추고 안고 우니 형들이 그제서야 요셉과 말하니라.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 가정 예배 드리면서 함께 예배 드리는 여러분의 현장에 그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가정 예배 드리면서 또한 중요한 은혜와 응답 받고요. 여러분 명절을 잘 보내시고 또 풍성한 명절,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명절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clears throat> 읽었던 말씀 가지고 가정을 살리는 요셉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첫 번째 나눌 말씀은 언약의 가정에 있던 이 깊은 문제, 그 문제에 대해서 보도록 하십시다. 이 요셉은 아브라함의 후손입니다. 그 아버지 야곱은 아브라함의 손자입니다. 손자인 이 야곱, 그리고 그 가정, 언약의 가정이지만은 문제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그 문제가 참 오래된 문제였습니다. 그것은 야곱이 아내를 또 몇 명 많이 얻었는데 그때 그 자녀들로 통한 여러 복잡한 문제가 가득했지요. 그 아들들, 요셉의 형제들은 서로 시기가 많았고요. 무엇보다도 언약의 말씀이 잘 전달되고 또 하나님의 계획을 잘 이들이 붙들었다면 사실은 그 속에서 원네스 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것인데, 그것이 되지 못하다 보니까 육신적인 것으로만 갈등으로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그 속에 많은 또 시기가 있고 상처가 있고 그 중에 요셉이 참 아버지의 많은 사랑을 받다 보니 타겟이 되는 거예요. 공동의 타겟, 적이 되는 거죠. 이로 인해서 요셉에게 그 동생 요셉에게 하지 말아야 할 범죄를 저지릅니다. 그것은 여러분 잘 알다시피 요셉을 애굽으로 노예로 팔아버렸죠. 말이 쉽지 결국은 요셉의 인생을 뭉그뜨려버린 거죠. 완전히 비참하게 만든 것입니다. 근데 이거 시간이 오래 가면서 이게 바뀌지 않잖아요. 뿐만 아니라 팔았던 그들 형제들도요, 이 문제가 딱 남았잖아요. 이 가정에는 오래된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상태는 변하지 않고 여전히 육신적인 것을 가지고 이 언약의 가정인데 갈등이 있고 여러 가지 상처가 있고 문제들이 가득했습니다. 여러분, 언약의 백성의 가정, 곧 하나님에 함께하고 구원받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복음의 가정도요, 정말 우리가 복음이 아니라 육신으로 가버리면 이런 문제로 가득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 집에도 오래된 문제 혹시 없고 또 여러분의 삶에는 없습니까? 상처가 있고 가정에 오래된 문제가 있고 또 이게 뭐 잊은 듯 해결된 듯 하지만 또 문제가 반복되고요. 특히 명절 때 보면 이런 문제가 오히려 불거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또 같이 행복해야 될 시간이 그렇지 못할 경우가 많죠. 대부분 그 문제를 보면서요, 어려워하고 또 원망하고 그리고 그것 속에서 빠져들어갑니다. 그런데 대부분이 그런데 요셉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자기가 그것으로 해서 어마어마한 해를 입고 어려움을 겪었지만 요셉은 오히려 그것을 통하여 응답을 받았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통해서 응답을 받고 가정을 살리는 자리에 이르는 것을 보게 되지요.
하나님은 요셉에 당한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 계획을 이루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언약의 백성의 가정에 있는 문제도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이끌어 가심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걸 보면 응답을 받아가지만은 그걸 못 보면 우리 수준으로 우리는 그 속에 머물 수밖에 없겠지요. 우리가 이것을 보고 응답받아가는 우리가 우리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 가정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될까요? 두 번째 나눌 말씀은 우리 수준이 요셉이 가지고 있는 그 비밀을 가지는 자가 되어야 되지요. 사람은요, 가진 수준대로 보잖아요. 그리고 보는 것만 보고 그 수준을 따라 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요셉은 다른 사람같이 원망하고 그리고 그 문제에 빠져들고 그렇지 않았어요. 수준이 그렇지 않았어요. 요셉은 오늘 보니까 요셉의 인격이 좋은 것이 아니고 이 수준 안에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은 요셉이지요. 요셉의 수준같이 여러분도 우리가 요셉이 가진 비밀을 우리가 가져야 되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면 첫 번째로 요셉은 언약으로 편집됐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정말 알고 붙들었습니다. 앞으로 아브라함과 그 후손 속에서 씨, 그리스도, 씨의 언약, 앞으로 후손 가운데 오실 그 그리스도의 언약을 요셉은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걸 다 붙들었죠. 그 언약 속에서 하나님이 모든 족속을, 모든 열방을 복되게 하겠다는 하나님의 세계복음의 언약 속에, 이 약속 속에 하나님이 요셉 개인에 주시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게 꿈으로 나타났거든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꿈으로 자기에게 주어졌어요. 이거를 요셉은 붙들고 이거를 요셉은 자기 것으로 편집했다는 거죠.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또 강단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속에 편집이 돼야 됩니다. 편집이란 것이 뭡니까? 여러분 문서라든지 영상이라든지 어떤 모든 것을 편집할 때는요, 어떡합니까? 뺄 거는 빼야 되고요. 잘못된 건 바꾸고요. 그리고는 순서도 바꾸고요. 그리고 넣을 것은 넣고 이러면서 세팅을 시키지 않습니까? 우리 인생 속에 다른 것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정말로 중요한 것을 놓쳐버린 우리에게 하나님은 이 복음을 주셨는데 이 복음으로 편집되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직 복음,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여러분과 제 속에 요셉처럼 정말 언약을 잡으십시오. 두 번째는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설계되어야 됩니다. 왜 형들이 나를 이렇게 했느냐? 그 속에만 있으면 안 되죠. 요셉은 왜 하나님이 나를 애굽으로 보내셨냐?
그거를 생각하고 보는데 하나님의 계획이 발견돼요. 아, 하나님이 이 시대에 정말 우리를 통해 주신 말씀, 그 말씀 이루시는데 모든 족속, 모든 열방 살리는데 이 강대국 애굽으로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구나. 내게 꿈으로 주신 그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그 속에서 인도하시는구나. 이 하나님의 계획이 보이면서 지금 자기에게 처해진 삶, 그 처해진 삶에 그것을 담고 설계했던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삶을 설계하고 그러면서 중요한 응답을 받아가지요. 이와 같이 우리도 여러분의 삶의 여러 일들, 가정, 모든 것 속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계획이 있습니다. 그 계획 가지고 그것을 보고 그 속에서 우리의 삶을 새롭게 설계가 돼야 돼요. 세 번째는 요셉은요, 하나님의 그 절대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현장을, 자기 처한 현장을 디자인했습니다. 요셉의 현장이 보디발 집으로 팔려 노예죠. 그리고 나중에는 또 누명을 써서 감옥 가요. 감옥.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총리가 되어 왕궁. 이렇게 현장은 바뀌어 갔습니다. 어디에 있든지 어느 현장이든지 간에 그러나 요셉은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이룰 그것으로 가지고 그 현장을 디자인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 주신 현장입니다. 어떻게 하면 그것을 이룰 것인가? 노예살이 가운데 이 비밀 가지고 정말로 증인되었습니다. 감옥에서 이 비밀 가지고 최선 다하여 응답받았습니다. 결국은 왕궁으로 들어가는 총리가 되었을 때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가기 시작했지요. 이와 같이 이 비밀을 우리 현장에서도 누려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언약 속에서 여러분이 처해져 있는 모든 것을 그냥 그것으로 보지 말고 요셉처럼 우리 응답을 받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보는 것이 달랐어요. 가진 것이 달랐어요. 그러니 응답도 달랐어요. 하나님은 요셉을 한 시대 세상을 움직인 강대국 애굽의 총리로 만드셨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응답을 받아가고요. 그러면서 무엇보다 또 오늘 이 가정, 자기의 가정을 살리는 응답을 받아갔습니다. 자, 세 번째 나눌 말씀은 우리 이 축복을 우리가 가진 자로서 우리 가정을 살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요셉이 이 땅, 이 응답을 받은 자, 그리고 편집, 설계, 디자인된 자로서 정말 무엇보다도 이 가정을 살리는 응답을 받은 자입니다.
그는 이 축복 가지고 오늘 창세기 45장은 형들을 만나는 장면이지요. 그때 형들 앞에 한 고백을 보십시오. 그는 이 응답 속에서 하는 고백입니다. 형들이 분명 나를 팔았잖아요. 내게 아픔을 줬잖아요. 그리고 나의 인생 속에 어마어마한 힘든 시간을 보내게끔 만들었잖아요. 그런데 그것 단편적으로 그것을 보면 형들은 내게 있어서 정말로 미움의 대상이고 원망과 상처의 대상이겠죠. 하지만 오늘 요셉은 어떡합니까? 하나님의 언약으로 편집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내 현장의 삶 속에 설계되고 그리고 그 현장을 이 하나님 절대 계획을 이룰 응답의 현장으로 디자인되니까 하나님이 응답을 받아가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 응답을 받은 자로서 요셉은 오늘 형들을 만나면서 오늘 고백합니다. 내 아픔도 그 어려움도 그리고 우리 가정의 그 문제도 결국은 하나님이 하실 계획을 이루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비밀 가지고 보니까 이제 내가 이 응답 받은 자로서 내 가정을 살리려고 합니다. 라면서 그 형들을 이 위기 재앙 속에 처해 있는 이 형들을 살려내지 않습니까? 그 고백이 창세기 45장 5절이고 또 8절입니다. 5절에 보니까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8절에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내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라고 하지요. 여러분의 삶에 모든 것을 이것을 가지고 보면서 요셉처럼 가정을 살리고 시대 살리는 응답을 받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명절에 여러분이 함께 가정 예배를 드리고 계십니다. 이 예배를 드리면서 여러분 가정을 정말 이 눈으로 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언약을 잡고 기도가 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역사는 오늘 그 가정에 임할 것이고 우리 현장에 임할 것이고 또 우리의 삶에 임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우리 가정과 후대가 시대 살리는 응답의 복음의 명문가, 전도운동의 명문가로 세우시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이 언약 잡고 가정 살리는 응답을 누리십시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붙들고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우리의 현장을 설계하십시오. 때로는 그거는 아니, 그것은 제외 아니죠. 요셉이 하나님이 하셨다는데 형들만큼은 용서하지 못한다가 아니지 않습니까? 정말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모든 것을 보면서 그러면서 응답을 받아갔듯이, 그래서 우리 가정을 살리는 응답을 받아갔던 요셉처럼 여러분과 제 삶에 그 축복을 누리기 바랍니다. 특별히 어려운 문제가 있거나 오히려 명절이 더 어려움이 느껴지고 외로움을 느껴지는 자 있으십니까? 하나님이 분명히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은 빛의 자녀요, 빛 속에 있는 자요, 하나님이 함께 한다 했잖아요. 그래서 이 비밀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요셉은 비록 그 삶은 굉장히 어려움 속에 처했지만은 이 비밀을 누렸지요. 창세기 39장 2절에 보디발 집에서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는 사실, 이 비밀을 누렸지 않습니까? 바로 그 비밀을 누리면서 응답받았듯이 우리가 이 여러분의 지금 있는 모든 삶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약속을 잡기를 바랍니다. 결국 요셉이 응답의 자리에 이르렀듯이 여러분 삶에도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요. 그리고 행복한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가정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의 더 큰 은혜가 여러분의 가정에 함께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예배를 축도하고 기도하고 축도로 마칠 것인데요. 축도로 마친 이후에 한 마음으로 그 자리에서 함께 합심하여 한 마음으로 한번 기도하십시오. 한 분이 우리 가정 우리 이렇게 기도하자라고 하면서 기도 제목 내놓으시고 우리 서로 서로를 위해 한번 소리 내지 않더라도 한 마음으로 한번 기도하세요. 평소에 그렇게 기도하는 가정도 있겠지만은 그러지 못할 테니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니 이 예배 이거를 기회로 한번 같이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실 것입니다. 이 축복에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전능하신 아버지, 오늘 요셉의 가정을 살리는 그 응답 속에 정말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시간 우리 언약의 각 가정들, 모든 우리 성도들의 가정 속에 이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응답을 누리는 시간표 되게 하옵소서. 모든 우리의 삶에 내 눈으로 보지 말고 하나님 복음의 언약으로 편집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우리의 삶을 보며 설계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하실 일을 이루는 그 현장으로 디자인되어서 정말 하나님이 요셉에게 응답하시던 그 응답을 우리의 삶에 받아 우리 가정을 살리고 현장을 살리고 그리고 이 시대 살리는 응답 속에 하나님 모든 가정을 복음의 명문가로, 전도운동의 명문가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예배드리는 그 가정마다 하나님의 축복으로 역사하소서. 어려운 문제 있지요. 아버지 아시지 않습니까? 주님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낙심하지 말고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함께하소서. 질병 속에 있는 자에게 주의 능력으로 함께하사 치유하여 주옵시고 모든 하나님이여 정말로 우리의 연약함 속에 주의 능력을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시고 역사하시고 축복하실 줄 믿사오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충만 교통 역사 함께 하심이 오늘 추석 명절을 맞아 가정에 예배 드리면서 함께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 가정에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잡고 응답받고 그 축복을 누리기 원하는 모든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가정 위에 나를 통하여 우리 가정이 살아나고 우리 후대가 살아나고 그 응답을 받고자 기도하는 이 시간 저들 위에 모든 우리 연약한 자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배 마쳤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우리 한 분이 가족을 서로 기도 제목 내놓고 조용히 우리 서로를 위해서 한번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고 모든 것을 마치기 바랍니다. 추석 명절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